에단의 회복 과정은 그가 혼수 상태에서 깨어났을 때 시작되었고 그 순간은 혼란과 방향 감각 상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가 눈을 떴을 때 그의 상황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병실은 밝았고 기계가 삑삑거리는 소리와 소독약 냄새가 희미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신체적인 고통과 감정적인 혼란에 압도되어 그가 왜 여기 있는지 사건을 연결하려고 애썼습니다. 창고 사건의 기억이 되살아났고 그와 함께 쓰러진 동료 마이클 콜린스 경찰관의 죽음을 떠올리며 깊은 상실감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에단의 감정적인 여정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회복하고 사랑하는 직업으로 돌아가겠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지원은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사실 에단의 영혼의 바람을 넣어준 것은 맥스의 변함없는 존재였습니다. 충성스러운 케이 나인 맥스는 에단의 병상 옆에서 결코 떠나지 않았고 가장 어두운 순간 동안 편안함과 동반자애를 제공했습니다. 맥스의 민족적 아픔과 그의 부드러운 팔꿈치는 그들의 변함없는 유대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에단이 물리치료를 진행하면서 그는 맥스와 다시 함께 일할 날을 상상하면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의 회복에서 매 작은 승리 만질 때나 몇 걸음을 걸을 때는 그의 결단력의 의지였습니다. 그는 다시 유니폼을 입고 맥스와 함께 근무할 날을 상상하며 희망과 목표로 가득 찼습니다. 파트너와의 재회는 그를 더 열심히 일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고 그는 그 어떤 때보다 더 힘차게 노력했습니다. 몇 달의 재활 끝에 에단은 마침내 의사들에게서 복귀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가 다시 경찰서에 발을 들였을 때 동료들은 박수와 환호로 맞이했습니다. 에단 카터 경관과 그의 충성스러운 케이 나인 파트너 맥스의 이야기는 회복력, 사랑, 그리고 변함없는 충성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감정적인 여정은 법 집행의 도전부터 파트너십을 정의한 따뜻한 순간들까지 함께 나눈 경험을 통해 깊은 유대가 형성되었습니다. 비극이 닥쳤을 때, 에단이 직무 중 부상을 입었을 때 그들의 관계의 힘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맥스의 본능적인 충성과 에단의 회복 동안 그가 끝까지 함께한 모습은 그들 사이의 깊은 유대를 보여주었고 우리 모두에게 신뢰와 동반자의 중요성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에단이 힘을 되찾고 직무에 복귀하려 싸울 때 맥스의 변함없는 존재는 그가 길을 헤쳐나가도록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보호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치르는 희생뿐만 아니라 인간과 개 사이에 존재할 수 있는 놀라운 유대감을 일깨워줍니다.
이 여정은 그들이 겪은 감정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헌신하면서 이룬 승리도 강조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서 신뢰와 동반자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이러한 가치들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가는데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생각해보기를 권장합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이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가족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충성심, 사랑, 그리고 회복력의 메시지를 전파하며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깊은 유대감을 모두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줍시다. 이 감동적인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에단 카터 경관의 장례식이 계속되는 가운데 맥스의 충격적인 행동이 군중 속에서 파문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충성스러운 케이나인 파트너인 맥스는 계속해서 관을 지키고 있었고 점차 그의 행동이 더욱 불안정해지고 있었습니다. 장례식 중 그는 간헐적으로 짖고 관을 긁는 등 무언가 잘못됐음을 감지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요구는 장례에 참석한 이들, 특히 이미 큰 슬픔에 휩싸인 에단의 가족에게 불안을 안겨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맥스의 행동을 상실에 대한 개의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생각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다른 일이 그를 괴롭히고 있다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가족은 슬픔과 혼란 속에서 서로 불안한 눈빛을 주고받으며 맥스의 끈질긴 요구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마지막으로 에단을 다시 한번 보기 위해 관을 열기로 결정했으며 그것이 조금이라도 위안을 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관의 뚜껑이 열리자 숨이 멎을 듯한 놀라운 반응이 터져나왔고 장례식장 분위기는 즉시 변화했습니다. 그 안에 있던 시신은 에단 카터가 아니었습니다. 이 사실은 천둥처럼 모든 이들을 충격에 빠뜨렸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얼어붙은 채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들이 겪고 있는 감정의 소용돌이는 눈에 띄게 강렬했으며 그들은 혼란과 믿을 수 없음을 이겨내며 이 기이한 사실을 받아들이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들은 머릿속으로 수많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인가? 에단은 어디에 있는가? 가족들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고통과 그들이 슬퍼하고 있던 사람이 사실은 에단이 아니라는 현실에 얽히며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맥스는 그들의 불안과 혼란을 감지하고 더욱 불안해졌습니다. 그는 짖고 자리를 왔다 갔다 하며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의 시급함을 전달하려는 듯했습니다. 장례식 분위기는 슬픔에서 혼란으로 바뀌었고 공동체는 이 사건이 의미하는 바를 파악하려 애썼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실은 슬픔을 한층 더 깊게 만들었고 에단의 가족은 진실을 밝혀내겠다는 강한 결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모든 것을 바꿀 진실을 찾기 위한 여정의 서막이었고 그 여정은 공동체를 깊은 고민에 빠뜨렸습니다. 에단 카터 경관의 장례식 이후 신원 혼동에 관한 조사는 복잡하고 필수적인 사건으로 빠르게 전개되었으며 병원 측의 실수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창고에서 발생한 혼란 속에서 에단은 병원으로 급히 이송되었고 그 과정에서 여러 오해와 절차상의 실수들이 쌓여 시신이 잘못된 사람으로 인식된 것입니다. 에단 카터와 맥스의 이야기는 맥스가 에단의 삶에 들어오기 훨씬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이 공동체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존재로 인식되기 전에 이미 에단의 삶은 지친 상태였습니다. 에단은 평생 동안 개를 사랑한 사람으로 개들의 충성과 직감을 특별히 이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맥스를 받았을 때 그는 기뻤지만 맥스가 최근 겪은 불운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맥스는 이전 파트너를 현장에서 잃었고 그 상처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맥스는 불안과 불신을 보이며 관계를 맺는 것이 매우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에단은 점점 더 맥스가 단순한 작업용 개가 아니라 상처받은 동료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맥스는 치유가 필요했고 그에게는 천천히 인내심을 가지고 접근해야 했습니다. 에단은 맥스의 신뢰를 얻기 위해 헌신했고 여러 시간 동안 그와 함께 훈련하고 놀고 그저 집에서 시간을 보내며 맥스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서서히 맥스는 에단의 친절한 대우에 반응하기 시작했고 그들의 관계는 강한 파트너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은 어려운 훈련부터 고압적인 상황에서 협력이 필요한 일들까지 함께하며 도전을 극복했습니다. 에단의 부상으로 이어진 사건은 한밤중의 창고 절도 사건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상황은 혼란스러웠고 경찰들이 도착했을 때 마스크를 쓴 강도들이 도난당한 물품을 도주 차량에 실고 있었습니다. 에단과 맥스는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했으며 상황을 즉시 파악하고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창고에 다가갔을 때 유리창이 깨지고 사람들의 고함 소리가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 긴박감 속에서 강도들은 패닉에 빠져 총을 쏘기 시작했고 모든 이들이 당황하며 움직였습니다. 에단은 본능적으로 동료 경찰들과 근처의 민간인들을 보호하려고 나섰습니다. 혼란 속에서 그와 맥스는 강도들을 몰아넣고 상황을 제압. 작은 공동체에서 에단 카터 경관과 그의 충실한 케이나인 파트너 맥스의 이야기는 비극과 영웅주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에단은 헌신적인 경찰이었지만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지역사회에서 사랑받는 인물로 거리를 평화롭게 만드는 데 헌신적인 모습으로 유명했습니다. 그의 파트너인 맥스는 훈련된 독일 셰퍼드로 둘의 협력은 특별한했습니다. 그들은 도전을 함께 극복하며 시민들을 지키기 위해 손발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호출이 한 번의 운명적인 사건으로 바뀌었을 때 그들의 협력은 극한으로 시험을 받았습니다. 압박 속에서 에단은 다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갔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은 충격에 빠지고 깊은 슬픔에 잠겼으며 한 영웅을 잃은 현실을 받아들이려 했습니다. 친구들, 가족들, 동료 경찰들이 에단의 장례식에 참석해 그의 희생을 기렸습니다. 분위기는 매우 애통했고 슬픔 속에서도 그가 사람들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사랑과 존경의 감정이 느껴졌습니다. 맥스는 깊은 상실을 느끼며 에단의 곁을 지켰고 그들의 유대감은 그 자체로 충성과 헌신의 상징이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에단의 관을 지키는 맥스의 모습은 모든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이 장면은 사람과 반려견 간의 깊은 연결을 보여주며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끊임없는 헌신을 발휘하는 모습을 상기시켰습니다. 이 이야기는 슬픔이 아니라 맥스가 상징하는 사랑과 충성의 회복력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모험을 계속 읽으며 그들이 함께 나눈 감동적인 순간들과 맞닥뜨린 어려움들, 그리고 에단 카터의 유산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유산은 언제나 그의 가족, 친구들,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그의 곁을 지킨 충성스러운 케이나인인 맥스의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추운 비 오는 날, 에단 카터를 둘러싼 환경은 감정으로 무겁고 차가웠습니다. 하늘은 사회가 느끼는 슬픔을 반영하듯 흐렸으며 사람들이 모여 그가 남긴 업적을 기리기 위해 모였습니다. 가족들은 캘리포니아에서 도착했으며 그들의 얼굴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고 서로를 의지하며 위로를 주고받았습니다. 빗방울 소리는 슬픈 배경음처럼 울려 퍼졌고 그 순간의 무게를 더욱 더 느끼게 했습니다. 경찰들은 깔끔한 유니폼을 입고 진지하게 서 있었으며 그들 사이의 형제애와 유대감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모든 참석자는 에단이 그들의 안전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 깊이 이해하며 그 순간의 감정적인 무게를 느꼈습니다. 서비스가 시작되자 그곳은 감동적인 찬사와 사람들의 헌신으로 가득 찼습니다. 바람은 그들의 기억과 무심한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으며 친구들과 동료들은 그들의 고된 일과 사회에 대한 변함없는 헌신을 떠올렸습니다. 참석자들 중에는 맥스도 있었습니다. 에단의 충실한 케이나인 동반자인 맥스는 수많은 도전을 함께 이겨낸 친구였습니다.
관이 꺼내졌을 때 맥스의 초기 반응은 혼란과 위기 속에 있었고 평소에 활기차고 에너지 넘쳤던 그 개는 그 순간의 중대함을 이해했습니다. 그는 관에 천천히 다가가서 그 다듬어진 나무를 냄새 맡고 귀를 흔들며 눈에 깊은 슬픔을 담았습니다. 그것은 가슴 아픈 장면이었으며 맥스는 그 상황의 정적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의 고귀한 파트너 옆에서 조심스럽게 서 있었습니다. 그들 간의 유대는 분명히 드러났고 그 충성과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깊었습니다. 의식이 계속 진행되는 동안 비는 계속 내렸고 그 비는 사람들의 눈물과 함께 이 순간의 감정을 더 무겁게 했습니다. 장례식이 계속되면서 맥스의 행동은 급격히 감동적으로 변했고 이는 모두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평소 차분하고 규율 있는 케이 나인이었던 맥스는 무시할 수 없는 위기의 징후를 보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짖었고 그 소리는 마치 자신의 혼란과 슬픔을 전달하려는 듯 주변 환경을 가로지르는 울림을 남겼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맥스는 관을 향해 다가가려 했고 그의 본능은 그가 폴런 파트너에게 가까이 가기를 원했습니다. 애도는 슬픔과 불안이 뒤섞인 감정으로 누구보다 그 개를 더 잘 이해하는 사람들이 그를 보고 마음 아파했습니다. 몇몇 참석자들은 맥스의 평소와 다른 행동에 대해 불안한 시선을 교환했으며 잘 훈련된 케이 나인의 비정상적인 행동에 대해 속삭였습니다. 맥스는 단순히 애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답을 찾고 있었고 자신의 세상을 뒤집어 놓은 상황을 이해하려고 애썼습니다. 관에 자주 다가가려는 그의 노력은 깊은 유대를 나타내며 인간이 경험하는 상실의 감정을 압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맥스는 꼬리와 귀를 내리고 서 있었고 그의 모습은 참석한 모든 사람의 심장을 뛰게 하며 그 순간의 감정적인 무게를 더욱 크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맥스가 관에서 뭔가 잘못된 점을 느꼈다고 추측했습니다. 그는 죽음을 어떤 방식으로든 감지하고 있었고 인간은 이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의 자발적인 행동은 인간과 개 사이의 관계의 깊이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맥스가 그곳에 서 있을 때 그의 눈에는 혼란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고 참석자들은 그를 보며 공감의 물결을 느꼈습니다. 이는 개들이 가진 충성과 사랑, 그리고 그들 역시 슬픔을 경험한다는 강력한 상기였습니다. 그 순간 맥스는 깊은 유대감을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